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제 사주를 한번 논리적으로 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새 뉴스에 나오는 jms 정명석 그 종교의 사주인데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 사주가 맞죠. 이 사주가 맞을 수밖에 없는 이유. 제가 이제 제가 아는 지인인데 사주가 예, 을사년 기묘월 갑신시입니다. 시가 정묘시예요. 이분도 기독교, 기독교인데 정통파는 아니고 이제 좀 비기독교 계통인데 하여튼 뭐 예수 관련된 그런 종교단체에 있는 분입니다. 예, 이분은 또 신뢰가 되기 때문에 그냥 지우고요. 사주가 보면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분은 을사년 기묘월 갑신의 정묘시였고, 제가 아는 분은 이분은 을유월 기묘월 갑신시죠. 시는 거의 비슷할 겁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정묘시일 수도 있어요. 거의 똑같죠, 사주가 보면. 그러니까 제가 이제 보면 알죠. 아, 이게 왜, 왜 이상한 종교에 빠지는가. 네, 사입인데 사회에서 지탄을 받는 거죠. 일단 첫 번째로 가장 간단히 사주는 간단히 봐야 됩니다. 뭐 이상한 양인격이니 양인격, 무슨 뭐 군겁쟁제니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이제 부수적인 거고, 사주의 본질은 뭐냐? 바로 월지에 있는 겁니다. 월지 묘월을, 묘월을 아, 이롭게 한다? 어떻게 보면 이제 이 계절을, 계절의 기운을 소통시켜주면 좋은 사주. 이 월지에 있는 계절을 망가뜨리면 나쁜 사주. 이렇게 보면 제일 간단한 겁니다. 왜냐하면 계절에는 그 계절에 맞는 행위를 정당하게 해야 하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계절을 거스르면 절대 안 돼요. 계절을 거슬러서 좋은 사주는 하나도 없다. 그러면 먼저 월지가 뭔지를 알아야겠죠. 월지 계절에서 필요로 하는, 순환시켜주는 글자가 주변에 뭐가 있는가, 이걸 보면 끝나는 거예요, 사실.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사주를 가지고 한번 보죠. 묘월이면은 묘월이다. 근데 사주에 수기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수기가 있으면 생명수죠. 생명수니까 목이 죽질 않아요. 어떤 사주건 목이 있으면 안 죽습니다. 아, 물이 있으면 목이 안 죽어요. 왜냐하면 생명수가 있으니까. 이 생명수가 임수입니다. 임수. 임수가 생명수거든요. 그래서 사주에서 수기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것은 엄청 중요합니다. 이 두 사주의 핵심은 수기가 없잖아요. 이 종교인 보면. 물이 없어요. 물이. 그럼 물이 없으면 어떻게 되냐? 물을 찾는 거죠. 물 수기를 찾아 헤매는 겁니다. 이게 정신적 방황이 되는 겁니다. 정신 방황. 어떻게 보면 이렇게도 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 이상, 정신 이상이 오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보죠. 일단은 사주에 수가 없으면 이렇게 된다. 두 번째, 수가 있고 화가 있어야겠죠. 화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목이니까 성장이 안 돼버리는 거죠. 펼치는 성장이 안 되는 거예요. 묘월인데 쉽게 얘기하면 병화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병화가. 병화도 없고 정화도 없, 정화도 위사주의 시간이 있긴 하지만 용도가 틀린 거죠. 그러니까 묘월이니까 병화를 봐야 되는 겁니다. 아니면 지지로 사화를 보든가. 사화를 봐야 아, 꽃이 필 것 아닙니까? 꽃이 피어야 됩니다. 반드시 묘월부터. 꽃이 펴서 나쁜 사주가 없어요. 자, 이렇게 화의 에너지를 쓰는데 일단 이 사주는 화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단점이 많죠. 자, 토가 있어야 됩니다. 토는, 토는 묘월이, 묘월의 목기가 성장할 수 있는 터전이 되거든요. 근데 갑목이 월간에 기토 하나를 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기토도 지금 위태, 위태하죠. 위태, 위태한, 아, 위태위태한 나의 터전이 아니거죠. 내 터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월지가 묘월이니까. 이건 묘목 거예요. 묘목 거. 일간께 아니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씩 판단해 가는 겁니다. 그러면 사주가 이제 보이기 시작하죠. 아, 이 사주가 문제가 있구나. 저 기토 하나를 놓고 터전 싸움을 이제 벌이는 겁니다. 그래서 사주의 토의 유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무토냐, 기토냐. 그거에 따라서 그릇이 사정없이 달라지는 겁니다. 이 사주는 토도 위태위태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불안한 심리가 있는 거예요. 이게 뭐냐? 이게 이겁니다. 이거, 이, 이 심리. 이게 도, 이게 이 심리예요. 이거예요. 이제 말은 못하겠고 그냥 글로 쓰겠습니다. 이런 심리가 어, 발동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못하는 거죠.
이게 이제 그런 건데, 자, 사주 이제 금을 봅시다. 묘월인데 금이라 나쁘지는 않습니다. 다만 화기가 있어줘야 돼요. 이럴 때는 화기와 수기의 배합이 있다면 묘월이지만 금이 있으면 좋은 사주가 되는 겁니다. 이게 그냥 이제 머릿속에서 튀어나와야 되죠. 근데 이제 화기나 수기가 없는 상황에서 금이 있으면 이것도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문제가 된다. 이게 제 말이 맞는지 틀리는지를 보면 그 옛날에 강금실 법무부 장관 사주를 보세요. 보시면 갑신일주입니다. 갑신일주니까 그 남편이 사업하다가 말아먹었죠. 사업에서 망하는 겁니다. 이게 갑신일주가. 이 강금실 법무장관의 남편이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사주는 기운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아, 이제 목화 토금수를 하나씩 찾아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주를 분석하다 보면 이 사주가 이제 어, 왜 그런 심리를 갖고 있는가가 일차적으로 판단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그거 외에 이제 추가적인 걸 더 봐야죠. 왜 그럴까? 그 이유를 계속 생각해야 됩니다. 단순히 이제 양인이다, 겁재다 이런 심리로 가게 되면, 아니면 뭐 관살이 많다, 많은 걸 이제 갖다가 들이내밀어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 사주는 보면 이제 신살로도 봐야 되죠. 신살은 뭐냐면 월지, 아, 연지가 이제 신살입니다. 그 연은 뭡니까? 우리 할아버지죠. 할아버지 할머니 자리인데 조상궁이라는 얘기입니다. 여기 플러스 조상, 전생이 전생. 전생에 내가 뭔가 살았던 흔적, 그런 게 연지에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신살을 살피는 겁니다. 이 사람은 유, 유, 유년에 태어났습니다. 유년은 이제 우리가 곡식 종자죠. 곡식 종자면 곡식 종자를 풀어야 한다. 왜냐하면 겨울에 풀어야, 겨울에 풀어야 봄에 모를 심어서 어, 이양을 하지 않습니까? 이양을 해서 모가 나오죠. 모가 이제 벼가 되는 거고 가을에 수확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사주는 대운이 보면 해자축으로 흐르더라. 그래서 이게, 그래서 이게 이 정신세계를 추구하는 겁니다. 대운이 이렇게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원국은 이제 원국 나름대로 풀면 되고, 그 다음에 대운은 대운에 대입을 해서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금을 수기, 대운의 수기에 풀어 헤치는 바로 종교계로 빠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종교계로 빠져도 어떤 사주는, 어떤 분은 어 진짜 이렇게 어 우리가 존경하는 뭐 이런, 이런 스님들 일반적으로 어 그 이분은 또 아니었죠. 그 뭐 이렇게 요, 요 스님은 제가 아닌 걸로 이제 나왔죠.
네, 이런 스님이나 아니면 이런 스님, 성철 스님이나 법정 스님 같은 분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이런, 이런 지도자가 돼야 됩니다. 사회에 악을 끼치면 안 돼요. 자, 그래서 같은 금기를 수기에 푸는데 어떤 사람은 좀 뭔가 비정상적으로 풀어 제끼는 겁니다. 자, 그거는 어디에 나와 있느냐? 원국에 나와 있는 원국. 이사주는 생명, 생명나무인 을목. 이거 목기가 많이 있으니까 요거를 유금이 충으로 자른다. 이게 핵심이죠. 생명, 생명인 목을 자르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벌 받는 겁니다. 벌 받아요. 네. 생명은 항상 키워야 됩니다. 죽이면 절대 안 돼요. 생명을 죽여서 잘 되는 사람을 볼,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요사주의 맹점은 뭐냐? 금이죠. 금. 저놈의 금들이 목을 그냥 자르고 있으니 이게 어떻게 이게 멀쩡한 사고를 갖느냐는 거죠. 벌써 저 얼굴에도 인상을 쓰고 있잖아요. 예, 항상 저도 이렇게 인상을, 바른 인상을 쓰려고 하는데 이제 수행이 부족하다 보니까 저도 잘 안 되지만 노력을 해야 됩니다. 요사주의 핵심은 뭐냐? 바로 저 유금이 장성살이더라. 장성은 건드리면 안 된다. 왜냐하면 임금이니까요. 그 저 유금이 뭐냐면요. 지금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유금이에요. 근데 월지가 묘목이죠. 이 묘목이 누굽니까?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대통령. 이 유금은 서쪽을 상징하기 때문에 서방, 서방의 장성, 서쪽, 서쪽 장성, 대통령 바이든, 묘목은 동방, 동방의 대통령, 동방의 장성 윤석열. 근데 묘유충하더라. 묘목이 유금을 건드리는 거죠. 마치 날리면이라고 했다듯이 날리면 이런, 이런 또 이제 웃지 못할 정치 해프닝이 나오는 건데, 음, 이 사주가 그러면 이제 어떤 분은 이렇게 질문을 하죠. 연지가 유금입니다. 자, 월지가 묘목입니다. 그러면 다 나쁜 사주인가요? 이렇게 보면 이거 이 질문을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당연히 아니죠. 그래서 일지가 중요한 겁니다. 일지에서 방향성을 어떻게 갖고 있느냐? 일지가 안 맞춰주면 이제 시지라도 잡아야 되는 거죠. 결국에는 사주는 전체 팔자를 놓고 보지 않으면 답을 못 해주는 게 팔자입니다.
예, 지난달인가 어떤 분이 시간을 잘 모르는데 하루에 시간이 십이 간지가 있지 않습니까? 이걸 다 질문하는 겁니다. 그러면 뭐 한 시에 태어나면 어때요? 세 시에 태어나면 어때요? 다섯 시에 태어나면 어때요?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면 저는 점점 이제 화가 나죠. 화가. 열이 갑자기 올라옵니다. 이제 막 속에서 인간이기 때문에. 이 말하는 게 이게 쉬운 직업이 아니거든요. 자, 여차하고 요사주는 아, 바로 연지, 유금을 아, 거역하는 쿠데타를 일으켜버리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쿠데타를 일으키기 때문에 이제 사회에서 어, 소외받는 종교계에 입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썩 좋은 구조가 아니에요. 거기에 대운을 이제 가미해서 해석하시면 되고요. 어, 이런 사주 보면 되게 이제 강인한 성욕이 발달할 수밖에 없어. 이 사람은 성욕이 많을 수밖에 없죠. 거기에 정신세계도 당연히 이, 이 기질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제가 말로는 잘 못하겠고, 어, 어쨌거나 이런 좀 안 좋은 종교는 저는 하루빨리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대한민국이 좀 밝아져야 되겠죠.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